음식을 시켰더니 음식이 나왔어요. 이게 굴라쉬라는 거예요. 어? 이거 한번 펴볼까? 당신도 한번 먹어봐. 네, 켜볼게.
우리가 마지막 식사로, 외식도 많이 안 했지만 마지막 식사로 굴라쉬와 랑고쉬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아주 유명한 거죠, 여기서. 음, 여기는 비프 굴라쉬가 제일 유명하다고 해서 시켰는데요. 맛있습니다. 우리나라 무슨 찌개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이 속은 뭐 소고기에다가 이 뭐야? 밀가루야? 수제, 수제비 같은 건가 본데?
음. 밀가루.
수제비 같은 거, 콩, 뭐 감자 이런 게 들어있네요. 소고기국인데 토마토로 색깔을 냈어. 소고기국에 수제비 넣고 토마토 넣고 소금으로 간을 했네. 음, 괜찮아, 맛있어.
맛있지? 얘 먹어봐봐.
다음은 랑고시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소고기 랑고시인데, 주문받는 사람한테 어떤 게 제일 맛있나 그랬더니 뭐 생각도 안 하고 이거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소고기 랑고시. 그냥 손으로 집어 먹고 싶은데, 음, 우리나라 찹쌀 도너츠, 찹쌀 도너츠. 거기다가 소고기 그냥 얹어놨어요.
소고기 맛은 어떤데? 뭐 장조림 같아?
장조림에 들어있는 거를 찢어서 살짝 끓였어요. 그냥 크림치즈? 그래서 얘랑 얘랑 이렇게 묻혀서 같이 먹으면 찹쌀 도넛. 네. 소고기 장조림을 살짝 끓여놓은 소고기에 치즈 조금 발라 먹은 느낌. 가장 현실적으로 제가 맛품평을 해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입맛에 가장 적합한. 아유, 이번 헝가리의 또 작은 추억이 플러스 일 띠링 되셨습니다.
<laughs> 뭔데?
헝가리 음식 더럽게 맛없다. <laughs> 입에 안 맞는다. 아, 나 사실 이게 우리가 이십이 일 동안 먹음, 지내면서 첫 번째 음식 먹는 거잖아, 헝가리 음식.
아, 맞아. 우리, 우리 헝가리 음식 처음 먹는 거잖아.
음. 여기서 외식해본 거 있어봐야 한국식 하나, 그 다음에 저 쌀국수 두 번, 어, 한국식 두 번 먹었구나. 한국식 두 번,
어, 쌀국수 두 번, 한식 한 번, 딱 이렇게 먹고.
한식 두 번, 첫날하고 어제하고.
아, 어제.
그래갖고 이제 여기 헝가리 음식은 사실상 처음 먹어보는 건데, 그것도 제일 유명하다는 굴라시하고, 또, 뭐?
그러니까. 랑고시하고, 랑고시.
이게 뭐지? 랑고시하고 먹어 두 번 먹었는데, 그렇게 맛없어. 너무 이 빵 자체가, 랑고시는 빵 자체를 튀겨가지고, 빵을 튀겨서, 쌀, 쌀, 약간 쌀 꽈배기처럼 튀겨가지고, 거기다가, 어? 가뜩이나 느끼해 죽겠는데, 거기다가 고기랑 또 치즈랑 해서 먹어보니까, 아우, 몇 점 먹으니까는 머리가 딩딩거려, 막. 너무 아파.
그리고 굴라시는 너무 짜.
음, 자.
너무 짠데 따뜻할 때는 그나마 좀 잘 모르겠는데 식으면 식을수록 점점 더 짜지고, 이거는 <laughs> 뭐라고 말을 해야 되나? 아, 이거는 짜고 그래도 쟤보다는 얘가 나아. 먹으라고 하면. 근데 어쨌든 둘 다 맛없고, 그 다음에 얘는 와, 대박 느끼하다. 딱 이 느낌. 이거는 우리나라 뭐 찹쌀 도너츠 수준을 넘어서는 느끼함이야, 완전히.
아, 머리가 딩딩거린다, 그냥 하도 먹었더니. 아. 처음에 먹었을 때는, 어, 맛있었지. 찹쌀 도너츠에다가, 거기다가 맛있는 소세지 장조림 끓여놓은 거에다가 또 내가 좋아하는 또 치즈 크림 또 발라놨으니 얼마나 맛있어. 진짜 한 두 점 먹을 때까지만 맛있었던 것 같아. 나머지는, 아우, 머리가 아파, 머리가. 머리가 딩딩거려. 그 왜 느끼한 거, 느끼한 무슨 꽈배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먹으면 나중에 막 물려가지고 머리 아프잖아.
우리는
그런 것처럼 물려, 물려. 물렸어, 난 지금 머리가. 아우.
아니, 이거 사람들이 맛있다고 그런 거 아니야? 가면은 꼭 먹어야 된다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이 음식, 그런 대표 음식 두 개 아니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이건 먹고 가야지 해가지고 우리가 정말 큰 맘 먹고 나와서 먹는 건데. <laughs>
그, 그래도 헝가리가 너무 예뻐가지고 도시가 그래도 뭐 예를 들면 뭐 플러스 점수 구 점, 방금 먹은 음식 너무 맛있다, 유명한 너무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입맛에 안 맞은 거 마이너스 일 점 해가지고 여기는 헝가리, 어, 부다페스트는 구 점 구 점 주겠어. 십 점 만점에.
후하네. 아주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유럽이잖아요. 첫정이죠. 유럽 첫정.
눈 오는 모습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우리는, 우리나라는 눈 오면, 그리고 우리나라는 눈 오면 눈이 바로 사라지는데 여기는 별로 그렇게 춥지도 않은데도 눈이 그대로 있어. 질퍽거리지도 않고 도로가. 어쨌든
우리나라는 집 앞에 눈이 쌓이면 다 치우기 바쁘잖아요. 왜냐면 사고 나면 물어줘, 배상해줘야 되니까. 근데 여기는 그냥 다 놔둬. 그래서 자연히 사람들이 밟아서 녹고 그냥 다 놔두니까 되게 운치 있어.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좀 많이 지저분해지지도 않고. 아, 골목골목이 막, 어? 노란 불빛으로 막 너무 예쁘니까 거기다 막 눈까지 내려주니까 막, 아, 가지 말라는 건가. 음식은 맛없어도 <laughs> 집에서 해 먹으면 되니까 <laughs> 가지 말라는 건가.
지금 예약돼 있는 거 다 취소하면 <clears throat> 한 돈 백만 원 되는데 취소할까?
<laughs>
다 먹었으니까 갑시다.
그럽시다.